19번.
여보, 아이들 책 좀 사야 하는데 온라인으로 주문해 줄래요?
직접 보고 사는 게 어때요?
전문가가 추천한 거예요. 그리고 책은 무거워서 사서 들고 오려면 힘들어요.
그래도 애들이 볼 거니까 내용을 먼저 살펴보고 사야지요.
자, 몇 번이에요?
4번.
4번이요?
4번이요. 네. 직접 본 후에 사는 게 좋다. 무겁다고 하지 않았어요? 무겁다. 귀찮다. 이건 여자 생각이죠. 여자 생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여기서는 남자가 중요하죠. 직접 보고 사는 게 어때요? 라고 얘기했고요. 내용을 먼저 살펴봐야지요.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직접 본 후에, 내용을 살펴본 후에 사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잘했어요.